콩나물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씻어서 불빛을 받으면 콩나물이 살짝 파래졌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먹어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북어포인데요. 이거 쪽쪽 찢어 놓은 거 요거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어묵을 썰어 보겠습니다. 이 콩나물찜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반 해갖고 그냥 게롬게롬하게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 써세요. 콩나물보다는 좀 두껍죠? 이렇게 잘 썰어주세요. 양파가 많이 들어가면 덜쩍지근하고 맛있어요. 그냥, 그냥 고추도 되고 청양고추도 되고 다 상관없어요. 매콤한 게 좋으면 청양고추 하세요. 대파도 어서더서 썰어주세요. 바짝 마른 북어를 얼른 찬물에 한번 담그세요. 그래갖고 슬쩍 씻어서 꼭 짜주세요. 그냥 꼭 짜주세요. 불편하니까 한 번씩 가위로 잘라주세요. 양념을 할 건데요. 이거는 진간장, 멸치액젓이에요. 생강청, 마늘, 고추장 수북이 한 스푼, 고춧가루, 설탕, 참기름, 자, 전분가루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물을 조금 부어갖고 얘를 잘 개줘요. 걸쭉하게. 요때 간을 한번 보세요. 간을 봐갖고 만약에 단게 좀 더 필요하다면 설탕을 좀 더 넣으셔도 되고요. 근데 양념이 짜면 안 돼요. 짜면 나중에 찜을 해놨을 때 많이 못 먹으니까 안 좋겠죠. 물을 조금만 넣고요. 콩나물을 딱 넣으세요. 그리고 우리 북어 손질해 놓은 거 넣으세요. 그 다음에 뚜껑을 덮어서 익혀주면 돼요. 콩나물을. 자, 이렇게 보면 냄새가 맛있게 올라오죠? 뚜껑 열고 한번 아래를 살짝 뒤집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물을 조금만 제가 이렇게 해서 조금만 뺄게요. 국물이 주분주분하면 찜이 안 좋으니까. 그런 다음에는 어묵도 넣고요. 양파도 넣고요. 고추도 넣고요. 다 넣어요.
넣어요. 이제 잘 비벼주면 되는 거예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자, 이렇게 잘 비벼주세요. 양념이 골고루 묻혀지게. 지금 불 켰어요. 음, 콩나물이기 때문에 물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전분가루를 조금 넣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양파와 파가 살짝 익었을 때쯤까지 이렇게 볶아주면 돼요. 이렇게 해놓고요. 불을 살짝만 줄여주세요. 그런 다음에 참기름으로 마무리하고요. 여기에 통깨 솔솔솔솔 뿌려요. 이렇게 지금 물이 하나도 없어도요, 불을 끄면 물이 나와요. 콩나물에서. 그래서 물이 처음에는 싹 없게끔 하는 게 포인트예요. 이런 거 할 때는 아구찜 콩나물 있죠? 살이 통통하고 큰 거, 그런 걸로 하시면 돼요. 요때 싱겁다 그러면 소금으로 간을 하시고요. 좀 덜 달다 그러면 설탕이나 물엿을 약간 넣어주시면 돼요. 주분주분하게. 콩나물찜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아, 훌륭해요. <laughs> 간단하지만 정말 저렴한 식재료로 아주 일품이 나왔어요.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